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어, 요즘 뭐 이것도 사실 유튜브에 올리려고 제가 찍는 건데 녹음한다라 그래야 되나요? 어, 뭐 요즘 유튜브가 대세죠. 어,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저도 유튜브를 많이 옛날부터 썼지만 최근에 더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어, 십 년 전에 그 막 판도라tv 나오고 막 이랬을 때 사실 동영상 관련 동영상을 사실 직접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클립이나 동영상을 만들었다라기보다 모 대기업에서 판도라tv 같은 동영상 서비스를 직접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상황은 되게 어, 일반인에 비해서는 많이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왜 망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고민을 해보려고 해요. 일반인들은 거의 대부분 잘 모르는 얘기고, 일반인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왜 뭐 우리나라 네이버나 이런 데 판도라티비가 왜 망했냐라고 물어보면은 동영상 많이 달아서 망했다라고 그러는데, 서비스를 기획하는 모든 서비스 기획자는 뭐 적어도 서비스 기획자는 뭐 그 임원들이나 뭐 오너나 이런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광고 다는 거 무조건 싫어해요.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광고를 많이 달아서 망했다, 이건 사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광고를 안 집어넣으려고 엄청 노력을 모든 서비스 기획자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물론 뭐 지금은 제가 서비스 기획자는 아니고 뭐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은 그 당시에 저도 이제 동영상 광고를 안 넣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 그렇기 때문에 뭐 네이버 십오 초 광고 되게 욕하시는 분들 많죠. 십오 초 맞나요? 하여튼 십오 초? 어, 그 긴 광고를 욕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 그거는 네이버가 넣는 것도 아니고요. 그 방송국에서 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후관계나 이런 거가 상당 부분 잘 돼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사실 판도, 뭐 판도라티비를 얘기 드리는 건 아니고요. 판도라티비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있었던 뭐 엠엔캐스트나 엠군이나 엠군은 아직, 아직도 있는 것 같긴 한데, 하여튼 그 당시에 있었던 여러 가지 국내 서비스들이 전반적으로 유튜브보다 그 우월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다시 이제 좀 들어가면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유튜브는 이제 단순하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다는 수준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유튜브에서 이제 어린 친구들은 어리지 않나요? 한 이십, 삼십 대 친구들까지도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생각을 해보면 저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일부분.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는 경우가 흔해졌죠. 인터넷에서 뭐 쇼핑이나 뭐 이제 불법적인 거를 제외하고, 쇼핑은 사실 순수한 온라인 서비스라고 보긴 힘들고요. 뭐 이제 진짜 컨텐츠만을 이용해서 돈 버는 거는 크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검색하고 그 게임인데, 게임은 사실 뭐 유튜브 인터넷이 나오기 전부터 있었던, 그러니까 순수한 인터넷 서비스라고 보기 힘들죠. 유일하게 이제 인터넷 내 서비스지만은 큰 돈을 버는 건 검색밖에 없는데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네이버가 쉽지 않는 시장이 이제 앞으로 펼쳐, 펼쳐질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뭐 이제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도 크게 주목을 받았는데 유튜브와 페이스북의 영역까지도 이제 침범하고 있죠. 뭐 이제 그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도 벌써 위기를 느낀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음, 유튜브에서 뭐 이런 친구들이 있다라 그러더라고요. 요즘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라이브 방송 같은 거를 띡 하나 만들면 친구들한테 쭉 가잖아요. 그러니까 구독 요청하면은 친구들한테 알람이 가면 거기에서 이제 얘기하면서 댓글 달고 그게 일종의 채팅처럼 되고 에스엔에스처럼 되고 뭐 그런 다음에 이제 얘기가 끝나면은 그거를 이제 저장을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어른들이나 이런 뭐 이렇게 증거가 전혀 남지 않, 않는 이런 식으로 이제 커뮤니케이션하는 어린 친구들이 늘어나고 있고 뭐 이러기 때문에 유튜브가 지금 이제 모든 거를 다 흡수하고 있어요. 인터넷 서비스의 모든 거를 흡수하고 있고, 그리고 뭐 사회적 영향력이나 이런 거가 그 제가 봤을 때 이제 방송 삼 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를 이미 추월했다는 생각도 있는데 뭐 그건 아니더라고 쳐도 하여튼 엄청난 영향력을 계속 늘려가는 건 맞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됐는지 아는 사람들은 사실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을 해보면은, 어, 우리가, 어, 유튜브보다 빨리 시작했습니다. 화질도 더 좋았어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은 판도라티비가 이천사 년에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 유튜브는 이천오 년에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들리는 얘기로는 유튜브 쪽에 그 판도라tv 예전 일했던 친구한테 저도 들었던 얘기인데, 판도라tv 쪽에서, 아니 유튜브 쪽에서 판도라티비에 와가지고 찾아와서 이제 기술을 배워갔다. 근데 그때만 해도 상당히 좀 무시했다라 그러더라고요. 이게 되겠냐 니네 나라에서. 왜냐면 우리나라는 초고속 인터넷 강국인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좀 다른 부-, 부분이 있는데 하여튼 너네 안 될 거다라고 해서 약간 이제 무시했을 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유튜브가 초기 시작할 때는 이제 삼백이십 곱하기 이백사십에 사백 케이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그 당시에 이제 일이팔공 곱하기 구육공으로, 어, 천오백 케이 에이치디급 화질을 제공하고 있었고요. 유아이의 편의성도 상당히 더 뛰어났습니다. 뭐 유튜브에서는 제공하지 않는, 지금도 그렇게 최적화되어 있지 않는데 사이트별 코드 생성 퍼가기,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엠엔캐스트 이런 데서 제공했던 기능인데, 엠엔캐스트나 이런 데는 저는 엠엔캐스트는 당시 유아이나 이런 데에서는 되게 뛰어나고 기능적이나 이런 거는 당시 유튜브보다 몇 배 앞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마우스 퍼가는 기능이나 이런 아이디어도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코드 생성 이런 거 필요 없이 화면을 이렇게 썩 긁어, 긁기만 하면은 퍼간 다음, 그, 그, 긁은 다음에 다른 사이트에 이렇게 컨트롤 브이로 붙이기만 하면 되는 그런 기능들도 있었고 되게 머리가 좋은 그런 편리한 기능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럼에도 우리가 사실 진 거죠. 우리가 늦게 시작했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광고 때문에 졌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결과론적인 거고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 우리나라가 먼저 시작을 했는데 그 우리 그러면은 판도라 티비가 뭐 이제 그러면 세계 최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제가 봤을 때는 확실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판도라tv 홈페이지에는 자기네들이 세계 최초의 서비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좀 명확하지 않는 게, 왜냐면은 당시 유튜브보다 해외에서 서비스를 먼저 시작한 서비스들이 사실 꽤 있었습니다. 근데 유튜브가 당시 주목받았던 거는 크게 제가 봤을 때는 한 가지 부분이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는 이제 거의 대부분 어, 플래시 기술이 아니라 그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라는 기술을 이용했습니다. 거의 대부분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이용한 게 사실 그 당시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일종의 동영상 어떤 스트리밍 동영상의 어떤 표준이었기 때문에 그걸 이용을 했었는데 그 유튜브가 처음으로 플래시를 이용했습니다. 이제 플래시는 당시에 이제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보다 되게 이제 동영상 기능이 떨어지는데 화질이 떨어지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화질이 되게 유튜브가 초기에 떨어졌는데도 이게 되게 주목을 받았던 게 뭐냐면은 시대적 상황이랑 생각, 상관이 있는데 약간 운이 따른 게, 지금은 페이스북이 인기지만은 사실 페이스북이 이제 그 마이스페이스의 사실 짝퉁입니다. 이제 마이스페이스도 또 프렌즈스타 이런 데랑 이제 짝퉁이고 얘기하면 되게 이제 길어지는데요. 근데 마이스페이스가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엄청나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우리나라 그 나이 드신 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이제 싸이월드가 있었는데 싸이월드만큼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미국에서. 근데 그 마이스페이스가 비용적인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동영상을 지원을 하질 않았어요. 근데 그때 이제 유튜브가 지원을 하니까 유튜브에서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플래시를 이용했는데 그 플래시는 이제 퍼가기 기능을 만들기가 되게 용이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뭐 지금 유튜브나 모든 이제 동영상 사이트에서는 다 지원하는 퍼가기 기능을 사실 유튜브가 처음으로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고 동영상을 지원하지 않은 마이스페이스에다가 동영상을 올리는 그런 문화가 이제 그 만들어졌죠. 그래서 초기에는 어 유튜브 동영상의 칠십 퍼센트가 마이스페이스에서 이제 그 통, 그 재생된다는 통계도 있었는데, 그 또 이제 그런 장점이 있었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는 그 당시에 이제 그 서버 쪽에서는 많이 사용을 했지만은 피씨에 많이 깔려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피씨에다 이것저것 설치를 했어야 돼요. 뭐 딱 접속하자마자 보이거나 이러지가 않았으니까. 그래서 상당히 불편했는데, 플래시는 지금 뭐 이제 그 웹표준에서 약간 밀려서 조금씩 이제 죽어가는 분위기였지만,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어떤 멀티미디어의 이제 전 세계의 사실상 표준이었죠. 표준이 아님에도 사실상 표준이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뭐 이제 업계 용어로는 이제 de facto standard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모든 광고가 이제 플래시로 당시에 되어 있었기 때문에 광고 없는 사이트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사실 뭐 전 세계 컴퓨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플래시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뭐 그 맥을 빼고는 거의 전 세계 컴퓨터의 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플래시는 딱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다른 사이트는 접속을 하면 이것저것 프로그램을 깔았어야 되고 퍼가기도 안 됐는데, 그 유튜브는 접속하자마자 동영상이 보이고 퍼가기도 되고 뭐 이런 장점 때문에 유튜브가 이제 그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그 당시에 싸이월드는 이제 끝물이었기 때문에 굳이 퍼갈 이유도 없었고, 동영상 전문 사이트에 올려서 싸이월드에 이제 퍼갈 이유도 없었고, 네이버나 이런데 판도라티비가, 아니, 네이버나 싸이월드가 이제 전문적으로 동영상을 제공해주지 않는데, 이쪽 사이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싸이월드 퍼, 퍼가기가 지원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다들 니즈가 없었으니까요. 싸이월드를 퍼갈 이유가 없었으니까. 그리고 네이버로 퍼가고 싶은 니즈는 상당히 많았는데 네이버에서는 딴 사이트에서 퍼오는 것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편법으로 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소스를 막 이렇게 막 그 만져가면서 할 수 있었는데 그런 거를 해가면서 하는 사람들 거의 없었죠. 쉽게 지원하는 방법은 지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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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래서 말씀드리면 이제 동영상 전문 사이트가 커갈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없었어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제 한계가 있었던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좀 더 말씀드리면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운영 비용이었습니다. 지금 구글이 전 세계 뭐 검색 시장에서 독보적인 일 위고 우리나라하고 일본 몇 개를 제외하고는 전 세계를 다 휩쓸고 있는데도 사실 구글이 유튜브를 인수할 때 저거 어, 구글에서 유튜브 인수해서 저거 구글이 버틸 수 있을까라는 얘기가 사실 나왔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 네이버도 쉽지 않았다, 않았습니다. 당시 네이버도 동영상을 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 검색에서 일 등에서 국내에서 벌어들이는 거 가지고 운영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됐고요. 구글도 네트워크 비용과 스토리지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서 망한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사실 당시만 해도 동영상 스토리지 뭐 이런 비용이 엄청났습니다.
지금도 구글이 이제 그 한 십 년이 지났죠. 근데도 운영 비용이 전체적으로 이제 십분의 일이 줄어든 상황에서도 구글은 정확, 지, 지금도 이제 구글은 유튜브의 비용 구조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 합리적이거나 아니면은 그 얘기했을 때, 공개했을 때, 어, 플러스가 되면은 회사 홍보에 도, 좋다라고 하면 안 할 이유가 없죠. 근데 아직까지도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돈을 얼마나 벌었다, 수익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비용으로 썼는지 공개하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거꾸로 얘기하면 아직도 비용 압박이 상당하다는 것입니다. 천하의 구글도 이 정도인데 뭐 우리나라 업체 중에 동영상 비용을 당연히 감당할 수 있, 있었던 업체는 없었고요. 어, 또 우리나라 단점으로는 네트워크 비용이 엄청 높았습니다. 초고속 인터넷 얘기하시고 뭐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가 독보적인 일 등이어서 판도라티비가 먼저 그 시작을 했는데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우리나라는 초고속 인터넷 강국인 건 맞는데요. 다시 말해서 집으로 들어오는 초고속 인터넷 속도는 엄청 빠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나라랑 미국, 뭐 우리나라랑 다른 나라랑 연결되어 있는 그 네트워크, 그 해저 케이블은 형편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네트워크 해선이 총 사십팔 점 육 기가밖에 안 됐습니다. 일본의 한 업체인 뭐 예를 들어서 엔티티 이런 데에 비해서도 한 업체에 비해서도 우리나라가 해외 네트워크 그 보유가 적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기가에 당시 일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다른 나라에서 그 우리나라 사이트 접속을 해가지고 몇 명이서 동영상만 봐도 <laughs> 일억 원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몇 명씩 이렇게 증가할 때마다 일억 원씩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도저히 감당이 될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뭐 서버 넷, 뭐 서버 비용 뭐 이런 거나 하드웨어 비용, 뭐 하드 비용 이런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은 광고 시장도 문제였습니다. 그때 우리나라가 이제 국내 온라인 광고 시장이 이제 아이엠에프를 막 벗어난 상태로 되게 열악을 했죠. 지금은 이제 동영상 광고가 당연히 이미지 광고보다 멈춰있는 사진 광고보다 당연히 돈을 더 많이 받는데, 그때는 우리나라가 되게 힘든 시절, 시절이라 이제 동영상 광고가 활성화되지가 않았어요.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광고주들은 멈춰있는 사진이나 그 움직이는 동영상이나 차이를 두지 않고 똑같이 그냥 비용을 지급을 했거든요. 뭐 이미지 광고 비용도 워낙 낮았는데 동영상 광고 비용도 너무 똑같으니까 그걸 버틸 수가 없었죠. 왜 그러냐면은 그 동영상 광고가 효과가 더 좋다는, 물론 이렇게 봐도 좋아 보이긴 하죠. 효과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진짜로 이게 더 효과가 좋은지에 대해서 증명하다라고 하면은 증명을 할 방법이 없었거든요. 왜냐면 데이터가 아직 없었으니까. 근데 그거 해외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뭐 당장 그 뭐 적자가 난다고 망하진 않으니까, 검색에서 비해서 검색으로 버는 돈이 워낙 많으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큰 부담감이 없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동영상 전문 사이트들은 그 당시에 유튜브도 동영상 전문 사이트였지만은 그 동, 동영상 광고 비용으로 큰 돈을 벌지 못하면은 망하는 구조, 구조밖에 될 수가 없었어요. 실질적으로 망해가고 있었고 당시에 그 월급도 못 주는 경우가 태반이었고요. 그 월급을 못 준다는 거는 사실 사람이 아이티 쪽에서는 사람이 재산인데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버티다가 연체하는 게 사실 그 월급입니다. 월급 안 주면 바로 다음 달 사람들 다 퇴사를 하니까 회사가 바로 붕괴할 수밖에 없죠. 당연히 네트워크 비용하고 서버 비용을 지급을 못하는 데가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맨날 들어보면은 야, 모 업체 지금 석 달 동안 네트워크하고 서버 비용 내지 못해서 그 업체에서 다음 주에 저기 다 서비스 중단한다는 그 통지 받았다라는 얘기를 맨날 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유튜브는 그 쌓기 전에 이제 광고를 뒤에 붙였었거든요, 당시. 물론 뭐 지금은 유튜브도 앞쪽에 슬금슬금 조금씩 붙이고 있지만은, 근데 그때는 국내 업체들도 처음에는 뒤에다 붙였지만은 어쩔 수 없이 앞쪽으로 붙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것도 이제 그 지금 맨날 뭐 하는 얘기 있잖아요. 뭐 지금도 비슷한 얘기 하는데 어, 삼 초만 광고만 보자, 뭐 삼 초에 스킵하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든 업체들이 앞에 강제로 동영상을 노출시켜 꼭 스킵도 못하는 그런 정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내 업체들이 엄청난, 아니 국내 사용자들의 엄청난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야, 유튜브는 뒤에 붙이는데 니는 뭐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욕을 엄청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네트워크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못 내고 있으니까 이걸 이제 머리를 쓴 게 머리를 쓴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이제 그 피투피 업체들이 판도라티비나 뭐 이제 동영상 광고 업체 중에 이제 메이저들을 돌아다니면서 피투피 프로그램 설치하자고 엄청 그 어, 설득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런 기술들이 유행이었거든요. 이제 뭐 그때는 뭐 클라우드 컴 뭐라 그랬더라? 뭐 이제 뭐 용어를 딱 좀 피투피의 이미지가 당시에 상당히 안 좋았기 때문에 용어를 약간 이제 바꿔서 얘기했는데 결국 이제 피투피였고요. 그 동영상을 A라는 사람이 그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그 동영상을 봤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그 동영상을 보려라고 하면 서버에 붙어가지고 어, 보는 게 아니라 내 컴퓨터에 접속을 해서 보는 거죠. 그런 식의 이제 어, 시도를 했는데 이게 짜증이 나는 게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언제 붙어가지고 할지 모르니까 그 영상을 볼지 모르니까 내가 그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아도 내 컴퓨터가 계속 그 사이트의 일종의 그 캐시 역할을 해서, 다시 말해서 내 컴퓨터 나는 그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는데도 내 컴퓨터에 계속 접속을 해가지고 동영상을 땡겨가서 가니까 내 컴퓨터 자체가 느려지는 거예요. 뭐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당시에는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 조금씩 가져간다든가 아니면 내 컴퓨터를 실행만 시켜놓고 그 컴퓨터가 작동 그 뭐 작동하지 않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밥을 먹으러 간다든가 뭐 회의에 갔다든가 이래서 컴퓨터의 씨피유를 사용하지 않을 때만 조금 조금 가져간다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사람들한테 먹히지 않았죠. 그래서 엄청나게 이제 사람들이 욕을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떠나가게 되는데 엄청난 사건이 그때 한 번 있었죠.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제 실명제를 도입하면서 이제 우리나라 정부가 이제 도움을 절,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유튜브에 이제 홍보위원, 홍보 그 명예대사 뭐 이렇게 불러도 이제 과언이 아니었는데 실명제 도입하겠다라고 하면서 그 몇만 이상? 기억이 안 나네요. 정확하게 십만 이상이었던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사용자가 많은 사이트들은 이제 모두 그 실명제를 도입해라라고 했습니다. 근데 국내 사이트는 당연히 도입을 할 수밖에 없죠. 뭐 정부랑 붙어 싸워서 이길 수가 없으니까 뭐 대기업도 쉽지 않은데 뭐 동영상 전문 사이트들은 더더욱 말할 것도 없고 하여튼 뭐 그 당시만 해도 뭐 이제 엄청 그 탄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주요 사이트들은 우리나라 주요 사이트는 모두 실명제를 도입을 했죠. 근데 유튜브는 하기 싫다라고 했습니다. 뭐 그거를 이제 약간 이제 바꿔서 기본 설정이 이제 딱 접속을 하면은 한국 쪽에서 접속을 하면 윈도우나 이런 거를 체크를 해서 이제 한글 사용자면은 이제 한국으로 이제 위치 설정이 딱 되는데 상당 위에 있었죠. 근데 그거를 선, 기본 설정은 동영상을 올리거나 이런 거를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의미가 별로 없는 거죠. 어, 왜 그러냐 하면은 그거를 어, 한국으로 설정할 경우 동영상을 올릴 수 없게 처리를 했지만은 지역 설정을 그냥 사용자가 그냥 알아서 전체로 변경할 경우 동영상 올리기가 가능해 사실상 뭐 인터넷 실명제 적용을 받지 않았, 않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냥 눈 가리고 그냥 아웅한 뭐 그런 개념이었기 때문에 어, 언론하고 블로거들의 큰 관심을 받아서 그 당시에 이제 몇 주 동안 뭐 이제 신문에서도 엄청 도배가 됐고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 맨날 주요 뉴스로 인기 뉴스로 올라가고 뭐 이렇기 때문에 유튜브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진짜 전 국민이, 우리나라 전 국민이 아는 사이트로 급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런 사이트가 기존에 한 번도 우리나라에서 없었습니다. 그 특정 대기업에서 보통 뭐 광고를 해가지고 전 국민이 알게 하려면 최소한 몇백억이 들거든요. 사실 광고 효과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유튜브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돈으로 따지면 몇백억의 광고비를 청와대에서 이제 공짜로 해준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누리고, 누렸고, 어, 한 뭐 이, 삼 주 만에 전 국민이 다 아는 사이트로 이제 급성장할 수가 있었죠. 정부를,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은 자유, 자유지역으로 인식되면서 막 그 당시에 막 사이버 망명으로 막 다들 이제 유튜브 가입하기 운동, 운동까지, 운동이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은 뭐 그래서 급성장하면서 이제 마케팅 부분까지 해결이 다 됐기 때문에 구글은 이제 급성장했고 이제 게임이 끝나가면서 게임이 완전히 이제 끝나는 카운터 펀치를 맞으면서 우리나라 사이트들은 이제 급속하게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 유튜브가 독보적인 사이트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된 거고요. 뭐 이제 그 이후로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쭉 잘 나갔습니다. 이제 이유는 어, 많은 국민이 알고 계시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는 어떤 거를 말씀드릴지 한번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